친구들, 오늘 희상이가 음, 포크레인 탈 건데요. 지금 올라갈게요. 포크레인 멋있죠? 시동거는 거는 여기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. 앞에 걸 보시죠. 앞에 거.
시장이 지금 어디에 왔죠?
지금 고사리밭.
고사리 밭에 뭐 하러 왔어요?
어제 그, 거기 아니고 여기.
어. 여기서 뭐 할 거예요?
여기서 고사리.
고사리 뿌리 캘 거예요?
네.
아, 아빠 도와줄 거예요?
네.
이야.
아빠, 여기 아빠.
아파요.
네.
왜 아파요?
음, 몰라요.
<laughs> 그래서 아빠 도와주러 왔어요?
네.
와, 멋지다. 아빠 불러봐. 아빠 불러봐.
아빠! 친구들한테 인사해.
안녕.
여기 유튜브 영, 구독자분.
희상 인사해, 이제.
빠빠이!
그거 해야지.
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